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노후 냉방기 교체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정부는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인 전자제품으로의 세대교체를 유도하여 에너지 소비를 줄여나가기 위한 정책적 사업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에어컨 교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상이 에어컨뿐만 아니라 냉난방기까지 해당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전력공사에서 주관하는 지원 사업이며 시행기간은 12월 31일까지이지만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되는 지원 사업입니다. 소상공인 대상으로 2015년 이전 에어컨을 1등급 냉방기 또는 냉난방기로 교체 시 구매 비용의 40%를 지원해주는 사업이며 사업자당 최대 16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한국전력 에너지 마켓플레이스 홈피에서 에너지 효율화 클릭, 에너지 효율 향상 사업 클릭, 소상공인 냉난방기 클릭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필요 서류로는 중소기업 확인서, 기존 에어컨을 증빙할 수 있는 제조번호 사진, 거래 내역서, 교체할 에어컨 구매 영수증, 교체할 에어컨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사진이 필요합니다. 구매 예정 모델이 1등급인지 해당 품목 제품인지 확인은 한국에너지공단 홈피에서 확인 가능하므로 확인 후 구매하시기 바라며, 교체가 아닌 신규 구입의 경우나 일반 가정집이나 다른 곳에 설치하려는 경우에는 지원 불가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대상 냉방기 교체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